자, 다음 참가자는 김연지 씨입니다.
아, 끝판왕이 왔어요. 끝판왕.
아, 진짜 너무 좋아했는데.
야, 드디어 나왔다. 와, 보컬로는 진짜 이길 사람이 없는데.
이게 여자 여자 소몰이 창법의 창시자잖아.
앞으로 모실게요.
씨야의 메인 보컬 말고 발라드 가수 말고 트로트를 제대로 부르고 싶어서 미스트롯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십오 년차 가수 김연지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영수 형 우시는 것 같은데?
영수 오빠.
김연지?
그러니까 씨야.
씨야.
그러니까 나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씨야 데뷔 때부터 제가 키웠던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분 나왔고 자, 지금 예비 합격자도 있고요.
그분이 나오시네요.
어, 본선에 진출에, 본선 진출에 실패하신 분도 있는데 다음 참가자를
어, 가슴이 계속 아까부터 막 울렁거려 계속.
영수 오빠는 데뷔 때부터 워낙에 저희 히트곡들을 많이 써주셨고 데뷔작도 써주셨고 이러다 보니까 영수 오빠랑은 워낙 네.
씨야는 조영수 씨가 특히 애정을 가진 그룹이죠.
어, 씨야에 대한 애정은 제가 정말 제가 생각해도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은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더 노래 듣는데 더 많이 좀 뭉클하고 애들 생각도 많이 나고 그러네요.
아, 그렇겠네요.
자, 시간을 조금 더 드릴까요?
잠시만요. 영수 오빠 울어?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음, 음.
아유 참. 오빠 앞에서 울면 연지가 노래를 못해.
자,
어떡해.
자, 김연지 씨의 무대입니다. 음악 주세요.
노래는 좋다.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야윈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심술궂은 그 인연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아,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오라트입니다. 오라트입니다.
김연지 씨 열다섯 개의 하트를 다 받습니다.
와,
올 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야.
예, 제가 이분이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조영수 마스터께서 아, 계속 눈물을 지금
이제 우네, 이제 울어.
예, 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아, 네. 말하다 울 것 같아서 안 되는데. 어, 어, 연지는 일단 여기 나올 줄 전혀 몰랐, 꿈에도 몰랐고, 어, 씨야는 제가 음악 시작하면서 많이 작업했던 가수 중에 가장 아끼는 가수였고, 가장 최근에 또 이제 씨야가 다시 재결합하려고 셋이 모여서 그 곡도 썼는데 그게 또 어떤 이유로 그게 다시 무마가 됐어요, 일이. 그래서 어, 모르겠어요. 일단 연지가 여기 나온 거에서 놀라기도 했지만 도전에 정말 박수 보내고 싶은 마음과 계속 씨야로 좋은 남아 있으면이라는 가, 그런 마음이 같이 있어서 약간 내 새끼 같은 느낌이 항상 드는 가수라서 좀 그랬던 것 같고요. 어, 네. <clears throat> 저는 그리고 이 친구의 이 친구가 어떤 발음을 하고 어떤 숨을 쉬고 어떤 감정을 넣는지 너무너무 진짜 하나하나 다 알고 있어서 트로트를 부르, 더 잘 부르려면 지금보다는 부들, 부드럽게 노래를 부르고, 맞아요.
힘을 좀 빼야 돼.
힘 좀 빼고 좀 더 유연하게 부르면 뭐 비할 자가 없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왕년부의 김연지 씨 본선 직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본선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